저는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은 편인데요. 아무래도 아이가 있다 보니까 미세먼지에 관해서 관심을 갖고 있어요.
목도 따끔거리고 눈도 따끔거리고 아주 다 이 미세먼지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.
나쁨도 아니고 매우 나쁨이야.
미세먼지를 줄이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좋은 방법을 찾아 평소 실천하고 있습니다.
미세먼지가 심한 날 차량 이부제에 참여해서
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건강도 좋아지고 미세먼지도 줄일 수 있다.
그게 미세먼지를 줄이는 최고의 방법이랍니다.
다 같이 미소 지을 수 있는 세상 만들기 어렵지 않습니다.
여러분도 저와 함께 미소.
함께 미소.
함께 미소.
함께 미소 하시죠.
함께 미소하지 않을래요?
다 함께 미소해.